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적십자사 혈액관리본부 헌혈홍보팀에서 나온 박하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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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박하영 이름표도 만들었고요. 저희 ABO튜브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제가 여기 어디에 와 있는지 헌혈을 한 번쯤 해보신 분들이라면 어딘지 짐작을 하실 것 같은데요. 이곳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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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혈의 집입니다. 두두두두 헌혈의 집. 네, 바로 그 유명한 대전의 hot place, 대전 복합터미널센터에 제가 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요, 바로 내가 헌혈한 혈액이 어떻게 어디로 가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혈액의 이동 과정, 그 모습들을 함께 따라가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혈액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또 어디로 어떻게 가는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저희 함께 헌혈의 집부터 들어가 보실까요? Follow follow me! 네, 제가 지금 헌혈의 집에 들어왔습니다. 헌혈의 집에서 헌혈하기 전에는 반드시 체온 측정과 손 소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도 체온 측정하고 손 소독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문진실 앞에 와 있는데요. 헌혈을 하기 전에 내가 헌혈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간호사 선생님과 함께 문진을 꼭 해야 합니다. 그럼 제가 문진을 하러 가볼게요. 네, 제가 이제 헌혈을 마치고 잠깐 쉬고 있는데요. 저희가 헌혈 후에는 이렇게 충분한 수분 섭취와 충분한 쉼을 가지고 또 이렇게 팔을 쭉 뻗어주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데 아무튼 쉬고 있어요. 근데 여기 확실히 너무 좋은 곳이에요. 이렇게 과자도 주시고 음료수도 주시고 기념품까지 잘 챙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들 잘 챙겨서 집에 가도록 하고요. 근데 사실 우리가 헌혈을 하고 나서 좀 궁금하거나 걱정되는 부분들이 헌혈하고, 그러니까 혈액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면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갑자기 막 굳어버릴까 봐 혈액이 잘 어떻게 이동이 잘 될까라는 궁금증 혹은 걱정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 혈액을 담고 있는 우리 혈액백이라고 하잖아요. 주머니. 그 안에는 항응고제라는 것이 들어있어서 혈액이 굳지 않도록 잘 안전하게 지켜주고요. 또 이제 혈액을 수거하시는 기사님이 오셔서 혈액을 혈액원으로 이동시킨다? 네, 가져가시는데 이제 그 혈액을 담는 운송 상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 상자에 혈액별로 온도를 잘 맞춰서 안전하게 혈액원까지 이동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잘 쉬고 마저 잘 쉰 다음에 혈액원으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혈액원에 와 있습니다. 제가 아까 헌혈한 그 혈액이 이제 이 혈액원으로 오면 가장 먼저 오는 곳은 바로 공급실입니다. 공급실에서 혈액이 안전한지 검사를 하는 검사센터와 성분별로 이렇게 분리를 하는 제제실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저는 그럼 지금 먼저 검사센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가시죠. 네, 제가 지금 검사센터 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일반 면역 검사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안에서 우리가 헌혈한 혈액들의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봅니다. 함께 들어가서 어떻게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이걸 왜 하고 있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당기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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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시오. 지금 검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기계들이 다 장난 아니에요. 엄청 중요한 국고 장비, 되게 중요한 장비들인 것 같아요. 자동 효소 면역 검사 장비. 너무 어려워 이름. 지금 선생님들이 굉장히 여기서 우리가 헌혈한 소중한 혈액을 이제 안전하게 수혈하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검사를 하고 계신데요. 제가 이 검사를 대체 왜 하는지 또 어떤 검사들 하는지 좀 궁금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제일 예쁜 선생님 한번 붙잡아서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마네킹처럼 예쁘신 선생님 한 분 계신데 선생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성희원 선생님이시군요. 네.
네.
저희가 이렇게 검사센터에 왔는데 이런 혈액들을 검사센터에서 검사하는 이유와 또 어떤 검사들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소중한 헌혈로 받은 혈액이 안전하게 수혈될 수 있도록
네.
검사 결과에 이상이 없는 안전한 혈액만이 수혈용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선생님 로봇 아니시죠?
네, 아닙니다.
네, 로봇인데 뭐 읽고 계신 거 아니시죠? 아, 네, 아니시죠.
아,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네, 아니죠.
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이렇게 결론은 아무튼 굉장히 다양한 검사들을 한다.
네.
뭐 그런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더 안전한 혈액만이 수혈용으로 또 혹은 뭐 의약품으로 나가게 된다는 것 같아요. 맞죠?
네.
네, 네. 그리고 이거 보신 분들이 이제 무슨 검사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아무튼 안전하게 검사를 해서 나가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헌혈을 해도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제 제가 다음으로 이제 혈액을 따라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 좀 생각을 해보죠. 어디로 가야 되죠, 선생님?
제재실로 가시면 됩니다.
아, 제재실. 한번 가서 제재실에서는 혈액이 어떻게 당하는지 <laughs> 뭘 당하는지 모르겠으나 제재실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제재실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액을 따라서 네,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아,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선생님들 고생 많으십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검사 화이팅! 네, 검사센터 화이팅! 네, 일로 가는 거 맞죠?
안녕하세요. 네, 나가시면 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지금 저는 제재실에 들어와 있습니다. 약간 지금 조용한 공간이라서 제가 좀 차분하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안으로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방진복 그리고 방진화를 꼭 착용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생애 처음으로 이런 것들을 좀 착용을 해보았습니다. 왠지 뭔가 저도 뭔가 연구원이 된 것 같고 임상병리사가 된 느낌이에요. 네, 너무 좋은데요. 지금 여기서는 어떤 작업을 하는지 제가 뭐 정확히는 모르지만 혈액을 아무튼 분리한다, 성분별로 분리한다. 그걸 이제 제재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제재 작업을 하는 곳에 제가 지금 와 있습니다. 함께 들어가서 어떤 작업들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다들 지금 업무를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저를 볼 틈이 없습니다. 네. 오, 조심하시고. 네. 이 여러 가지 장비들이 되게 많은데요. 저도 처음 보는 것들이라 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렇게 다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분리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지금 이렇게 혈액들이 분리가 되고 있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저희가 키가 굉장히 크시네요. 제가 뭐 올라갈 수도 없고, 네. 제가 까치발을 들어볼게요. 네. <laughs> 저희가 지금 제재실에 왔는데요.
네.
이 제재를 하는 이 전체 과정이 왜 필요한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일단 이곳은 이제 제재실이라는 곳이고요. 일단 우리 헌혈자분들이 전혈로 헌혈해 주시면은 이곳으로 와서 적혈구, 혈소판, 혈장으로 분리가 되는 곳입니다.
아, 네네.
그 이유로는 성분마다 사용 용도가 다 달라서 그러는데요.
아, 네네.
적혈구 같은 경우는 이제 악성 빈혈 환자분이나 뭐 수술이나 외상 같은 급하게 이제 대량으로 수혈이 필요하신 분, 그런 분들에게 사용되어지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혈소판 같은 경우는 혈소판 기능 장애 이상이거나 이제 급성 백혈구인 환자분들에게 지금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음, 음. 백혈병. 네네, 그렇군요. 아, 그래서 이렇게 환자별로 또 그 증상별로 상황에 따라서 사용되는 혈액의 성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 분리를 하고 계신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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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저기 기계가 엄청 큰 게 있는데 저건 무슨 기계죠?
이것은 centrifuge라 원심 분리기라고 저 장비를 이용해서 혈구와 혈장층을 분리해주는 장비입니다.
네. 아, 약간 이렇게 돌려가지고.
네, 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 저렇게 막 이렇게도 분리하는데 저것도 이제 무슨 성분들을 분리를 하는 거죠.
네, 네, 이 지금 이런 빨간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 혈구라고 하고요.
아. 혈구.
이쪽 빨간데 혈장이라고 합니다. 예, 이제 이 가운데 있는 것은 이제 버피코트층으로 해갖고 이 부분에는 백혈구나 혈소판이나 이게 다량으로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 이런 거 처음 보거든요. 그냥 저희 같은 경우는 내가 헌혈을 하면 그냥 그걸 가지고 바로 이렇게 수혈을 하는 걸로 보통 생각을 하니까. 근데 이런 과정들이 필요했군요.
네, 이런 과정들이 다 절차를 거쳐서 우리 환자분들한테 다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렇군요. 네. 화이팅. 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